셰프크루. 네, 안녕하세요. 셰프크루 대표 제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셰프크루 학생 허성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박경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셰프크루 연기 신경근입니다.
네, 이 세 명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네, 유학을 하다가 중간에 그 락다운이 돼서 돌아갔다가 이제는 다시 호주로 세 명 다 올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가장 왼쪽에 보이는 신경근 학생은 저희 셰프크루 연기입니다. 네, 군대 제대하고 이제 다시 이제 호주로 유학을 지금 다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세 분을 이제 특별하게 모신 이유가 뭐 그동안 이제 한국에서 오래 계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국에서 뭐를 했었고, 그다음에 유학을 했던 사람으로서 이제 다시 이제 호주로 돌아오게 되는데, 뭐 마음가짐이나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선배로서 몇 마디 한번 좀 들어보려고 이렇게 모셨습니다. 첫 번째 뭐 경규부터, 경규는 중간에 돌아와서 어떤 일을 하고 있죠?
저는 돌아와서 이제 레스토랑에서 이제 계속 일을 하다가 중간에 좀 이제 코로나 걸려가지고 후각을 좀 잃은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후각을 잃은 상태에서 주방에서 일을 할 수 없으니까 지금은 전에 가게에서 있던 레스토랑에서 홀 매니저 지금 하고 있습니다.
호주에서 어떤 경력을 쌓았죠? 어디 어디에서 일했죠?
호주에서 뭐 첫 번째로는 벨뷰, 414, 그리고 에디션 로스터, 그리고 겐트리에서 마지막 일을 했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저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돌아온 것보다는 이제 가정사 때문에 돌아왔다가 이제 그 코로나 맞물려가지고 그렇게 좀 그런 시기가 됐었고요.
그 경력을 진짜로 잘 쌓으셨는데, 그다음에 한국에 와서 그래도 이제 한 업장을 운영을 해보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좀 그때 경력은 좀 어떠셨나요?
되게 이제 제가 헤드로서 있으면서 이제 전반적으로 어렸을 때는 알지 못했던 약간 그런 매니지먼트나 뭐 인력 관리 그런 거에서 좀 많은 공부를 하게 됐었고, 처음으로 이제 온전히 저만의 메뉴를 이제 내보일 수 있었던 그런 계기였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홀 매니저를 하고 있는데 이제 고객 응대, customer service나 뭐 와인 쪽, 주류 페어링 이런 걸 지금 공부하면서 또 다른 방면에서 요식업에서의 경험을 쌓고 있습니다. 호주로 돌아가면은 이제 다시 잠깐 잠깐 이제 계속 이제 다시 요리사 본업으로 돌아갈 생각이고요.
호주에서의 경력이 이제 헤드 셰프로서의 경력에 많은 도움이 됐었나요?
호주에서는 스킬적인 부분이나 아니면은 주방 안에서의 그런 능력들을 키웠고 그 능력들을 베이스로 여기서 좀 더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었죠.
음, 성훈 학생은 이제 한국에 와서 뭐 어떤 일을 했고, 이제 조금 있으면 다시 이제 시드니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네, 저는 이제 한국에 2년 동안 갇혀 있으면서 오라카이 호텔, 홍성동에 있는 오라카이 호텔에서 이제 친구를 도와주면서 장기 알바를 하다가 이제 또 아버지 사업이 약간 좀 이렇게 돼서 그거 계속 도와드리고 있다가 이제 국경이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부랴부랴 이제 준비해가지고 이제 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원액 시러스 레스토랑에 이제 취업이 돼서 가자마자 일을 하면서 경력을 쌓고 네, 영주권까지 준비할 생각입니다.
아, 그러면 지금 거의 투엣 레스토랑 시러스에 취업되신 건가요?
네, 취업이 됐습니다. 네.
엄청 고생하시겠네요. 네, 명성은 아시겠지만 엄청 고생하실 겁니다.
지금 2년 동안 쉬면서 일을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네.
어떻게 보면 거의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와야 될 텐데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지.
지금은 영어가 지금 너무 녹슬어서 좀 걱정이 많아서 지금 계속 영어 공부를 집에서 따로 하고 있습니다. 뭐 짧은 시간이라서 확 늘진 않겠지만 그래도 녹슨 걸 좀 벗겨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왼쪽 경근이는 예전에 우리 셰프크루와 시작과 함께한 셰프크루 연기이고, 중간에 이제 lecordonbleu를 다니다가 군대 때문에 일단 군대를 제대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다시 이제 국경이 열려가지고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는데, 또 좀 많은 시간이 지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고 그동안 무엇을 하셨는지 뭐 후배님들께 잠깐만 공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제 꼬르동블루를 다니고 이제 에볼루션 학위를 하고 있다가 군대를 먼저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군대를 전역하고 이제 한국에서도 한번 일을 해보고 싶어서 호텔 체인 레스토랑에서 한 2년 정도간 근무를 하였고, 근데 이번에 국경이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되게 좋은 기회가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이번 기회를 한번 삼아서 제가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호주 입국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군대라는 문제가 좀 있을 건데 중간에 군대를 갔지 않습니까?
네.
중간에 군대를 갔던 장점이 뭔가요?
일단은 조금 한심을 좀 놓이는 것 같아요. 항상 일을 하면서 군대 걱정, 영어 걱정이란 두 가지에 되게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군대에서 한번 취사병 경력을 쌓고, 그 다음에 군대를 다니면서 영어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도 일을 하면서 영어 공부를 병행했었는데, 또 어느 정도 영어도 제가 안 간지 좀 오래돼서 영어도 녹슬었지만, 그래도 계속하고 뭔가 노력하고, 그 다음에 부족한 부분을 채운다고 해서 좀 돌아간다고 하니 좀 이제 살짝 좀 마음이 놓이는 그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
우리 또 이제 채널이 이제 유학 채널이기 때문에 또 여기에 모이신 분들이 또 각기 다른 학교 학생들이잖아요. 그래서 각 학교의 장점 하나씩만 우리가 좀 부탁드립니다.
네, 윌리엄 블루 콜로동블루는요, 일단 락스에 있습니다. 락스에 있어서 경치도 좋고 교육 시스템이나 이런 것도 좋은데 좀 단점은 좀 비싸다는 거. 네.
저는 QTHC 나왔고 피어몬트 안에 있습니다. 이제 피어몬트 근처에 좀 좋은 공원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그 실습 키친이 굉장히 예쁜 데 있어요. 그리고 진짜 좋은 점은 이제 일과 학업의 밸런스를 잘 맞출 수 있다. 학교 시간에 외적으로는 이제 일할 시간이 굉장히 보장되어 있어서 이제 그런 좀 일을 하면서 학업 같이 병행해서 아주 좋은 밸런스 맞추는 학교고요. 학비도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 안에서 진행되고 있다 생각을 했었고, 저는 그때.
꼬르동블루는 이제 월, 헐, 수요일 이렇게 학교를 다니는데 그래도 비교적 다른 학교보다는 좀 과제가 많고요. 그리고 배울 수 있는 그런 좀 프랑스 요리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깊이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커리큘럼도 되게 잘 되어 있고, 근데 멀리 본다고 하면은 꼬르동블루도 되게 괜찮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호주에서 경력과 학업을 하고 나서 한국에서 그래도 좀 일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두 나라의 산업 비교를 이제 가장 잘 아실 텐데, 한국의 요리 산업과 호주의 요리 산업, 여기에서 뭐 비교점 하나 정도, 뭐 장점도 괜찮고 뭐 단점도 괜찮고, 그래서 요거 한 번씩만 얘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호주에서 일을 하는 게 확실히 경험이 많이 더 도움이 되고 페이도 많고 사람들이 갖는 인식 자체가 한국이랑 너무 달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힘들어도 너무 즐겁게 일을 했었습니다. 네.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 우선 호주의 장점이라고 보자면은 이제 우선은 조금 더 높은 이제 급여겠죠. 급여가 이제 우선 제일 원초적인 이유일 거고, 두 번째 이유로는 셰프로서 굉장히 다양하고 신선한 식자재를 이제 다룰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 나라가 모여서 만든 나라니까 되게 다양한 국가의 음식을 체험할 수 있고, 그리고 그들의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 한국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트렌디함이죠. 되게 트렌디함이라는 게 호주가 절대 세련되지 않았다가 아니라 한국은 트렌드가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바뀌면서 유행과 비유행 그게 나뉘어지면서 굉장히 트렌드에 민감해지고 사람들이 어떤 니즈가 요즘에 있는지 그걸 파악하는 게 굉장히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도 일을 해보고 호주에서도 각각 2년씩 일을 해봤는데, 호주에서는 아무래도 그런 나이에 제한 그런 것들이 확실히 적은 것 같고, 그냥 일적인 그 내가 만약에 일에 대한 퍼포먼스가 있다고 하면은 그대로 곧이곧대로 인정을 해주고 그에 합당한 그런 대우를 해주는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한국의 산업을 약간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한국에서도 분명 말씀하셨던 건 트렌디하고 배울 수 있는 점들이 많지만 그리고 나이에 대한 그런 제한들이 많이 이게 묶여서 올라갈 수 있는 게 솔직히 한계가 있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네.
음, 일단 뭐 급여가 가장 큰 차이, <laughs> 급여에 대한 차이 때문에. 네. 자, 일단은 뭐 오늘 갑자기 이제 저희가 이제 직업 교육을 했는데 이제 또 선배로서 이렇게 멘토로서 또 참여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제 시드니에서 봅시다. 네, 시드니에서 봐서 이제 또 부비고 살아야죠, 맞죠? 네, 아무튼 뭐 다들 건강하시고, 네, 다음에 또 시드니에서 다시 보도록 하고, 이제 마무리 잘 하시고, 네, 곧 봅시다. <laughs> 그죠? 네, 아무튼 안녕.
네?